오늘도 어제는 내가 2등을 했지만 오늘은 꼭 다 이기고 말겠어. 왜냐면 오늘은 뭐였더라? 아무튼 그지. 오늘은 바로 주먹으로 싸우는 거니까 사실 주먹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총, 칼 이런 것들 없이 싸우는 거니까 하하하. 오늘은 분명히 내가 1등 할 거야. 하하하하하. 그 녀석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 하하하하하하. 자, 누가 올까? 어? 위. 오. 하이. 다 나에게 좋은 상대. 응, 포비 덤벼라. 응. 오, 포비 그 잘하는데. 이럴 수가. 너의 승리다. 루피 죽음. 루피가 죽음. 아니, 이럴 수가. 와, 그랑. 이럴 수가. 그랑. 덤벼라, 그랑. 우리들끼리 싸운다, 그랑. 알겠어. 덤비라. 허요, 너, 와, 그랑, 그랑. 그롱 죽음. 웬 이럴 수가. 그랑. 후. 에디 죽음. 하지만 뽀로로는 없었다. 뽀로로 같이 있었을 텐데 무서워서 도망쳤나 보군. 어디 보자. 너에게 대결을 신청한다. 나 포비. 그래, 좋다. 이럴 수가.
오늘 주제인
거의 다 주먹으로 싸우네. 거의 다 주먹으로 싸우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케스트라에 포함된 악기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데 그래도 다양한 악기 중에서 좀 특이한 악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봤자 날 이길 순 없어. 다들 무기로 싸워. 다들 주먹으로 싸우네. 하지만 난 이길 수 없을 거야.
우산 손잡이 모양의
흐허허허허. 그나저나 친구들 다 죽었어. 또 친구들의 원수를 갚아야겠군.
할 때 쓰는 그 기타랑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소리라든가. 네.
버즈어 소리하고 비슷한 그리고 이제 요즘 자주 활용되는 카주.
패티가 이렇게 강한. 쭈야.
예, 이게 이제 아프리카 악기인데 기분 좋은 둥둥
포비 꽤 강한 걸.
허밍을 하거나 두두하는 식으로 소리를 내면 이게 악기 소리가 납니다.
받아라, 받아라 포비.
선생님 스케치가 네.
아, 슈퍼 울트라 라.
그래서 제가 특별히 카주를 준비했어요.
슈퍼 울트라 초 슈퍼 울트라 한 개 발차기.
죄송합니다. 자, 저도 한번 해봤는데 실제로 정말 재밌더라고요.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악기들이 각각 소리가 내는 방법이 다양하잖아요.
포비 죽음.
그렇죠. 어떤 원리들이 있을까요?
일단 제가 했던 기타 같은 현악기.
포비의 죽음. 포비의 죽음.
네.
뽀로로 빨리 나와라!
현악기는 이제 현의 길이를 짧게 할수록
이 겁쟁이 녀석!
진동이
내가 언제 겁쟁이라고 했냐?
파동이 진동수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What? What?
그래서 높은 음이 나오게 됩니다.
헐.
주로 이렇게 뭐 보신 피아노 같은 것도 이제 높은 음 나오는 길이 길고 저음 나오는 길고 그런 식의 이제 차이고, 현의 길이와 진동수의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뭐 모음을 많은 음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가자! 오키. 가자! 하, 실화냐? 그래봤자 차 따위 내가 막아주지.
그렇다면 관악기는 어떤 원리일까요?
과연 그냥 차일까? 뭐라고?
관악기는 여러 가지 원리가 있는데요.
어디 보자.
네.
일단 금관악기는 입술을 떨어야 돼요.
자, 잠깐만 기다려라.
입술을 떤다고요?
트럼펫을 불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전혀 안 나죠, 소리가.
네.
이제 입술을 잘 떨어서 이게 리드, 그러니까 진동을 만들어내는 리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술이 꽤 필요합니다.
아이, 아잉, 뭐지? 짠 거야. 받아라.
네.
그냥 후 분다고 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리드 악기라고 하는데
에? 웬 카드? 으아아, 한심한 놈.
음.
금관악기, 뭐 우울제 이런 것들이 많고요.
카드 따위로 날
어.
그리고 목관 악기, 색소폰 같은 것도 금관을 쓰는 목관 악기라고
이기겠다는구나. 아니다. 자, 간다.
다르군요.
준비되지?
클라리넷 이런 거는 안에 리드라는 게 들어있죠.
가자. 잠깐만.
그 리드를
어.
Oh my god.
떨리게 해서 그걸 가지고 소리를 내고 이제 구멍으로 운동을 바꾸는 거죠.
가자.
소리를 내서.
아!
그럼 이제 리코더 같은 거는 어떤 원리인가요?
What? 헐, 미친.
리코더는 그냥 공기를 가지고 소리를 내는 거라 그냥 에어 리드 악기도 해요.
아!
아, 에어 리드요?
두둔.
네, 이게 굉장히
어.
이것 때문에 내가 카드를
기계는 그냥 바로 소리가 나는군요.
기계는 바로 이제 공기 진동으로 소리를 내는 그런 악기죠.
준비하거라. 으아! 으아!
제가 좀 학창 시절에 할아버지의 시계를 또 기가 막히게 다뤘었는데, 네, 소리의 원리는 이제 처음 들어봤네요.
으아! 너님의 너 이제 죽었다.
네.
먼저 가라.
자, 저희가 여러 가지 악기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는데 사실 저는 최고의 악기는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강할 줄은 몰랐다.
목소리는 아무래도 이제 성대의 떨림으로 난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정확한 원리가 또 궁금해요.
당했다 하지만 가라. 설마 제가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목소리가 최고의 악기라는 얘기는 정말 많이 하는 거고요.
맞다.
네.
감정의 표현 같은 거 보면 후두라고
가자.
네, 좀 많이
야!
이렇게 보이는데 요게 이제 양쪽 안에 이제 양쪽 성대가 있는데 이게 가깝게 있어요.
이럴 수가.
근데 붙어 있지는 않아요.
음. 네.
어떠냐, 패티.
그래서 이제 숨 쉬다 보면 목소리가 이렇게 많잖아요.
패배를 인정해라.
그렇죠. 숨 소리만 나는 거지.
나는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근데 이제 근육이 수축되고 이거 성대 양쪽에 성대가 붙으면
음.
그게 뭔 소리야?
그 숨이 이 성대 두 개를 떨게 해가지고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받아라, 쭈.
그러니까 숨으로 성대를 떨게 만든다.
으억.
이런 거를 이제 기능을 구축시켜가지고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인데 재밌는 걸 하나 말씀드리면
이런 죽었군.
네.
다
으아!
아.